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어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영숙이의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본의 아니게 내가 어제 영숙이 이야기를 올렸는데 오늘 고소를 당한 거야. 그래서 왠지 뭔가 애프터 서비스 개념 있잖아. <laughs> 얘기를 계속 해야 되겠고, 그리고 내일 아침이랑 저녁도 다 나는 솔로 이야기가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 오늘 저녁 지금 이 영상이랑 내일 아침이랑 내일 저녁 영상 전부 다 나는 솔로 특집으로 해서 짧게 끝내고 다음부터 또 욕이나 해야지, 그치? <laughs> 다음에 또 어반이 형 여자 욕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서 <laughs> 또 욕을 할 건데, 근데 우선은 이게 고소를 당한 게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거든요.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옥순이하고 영숙이 뭐 나는 솔로 이게 다 안 봐갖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는 솔로 16기 내에서도 옥순이와 영숙이의 사이는 좀 이렇게 좋지가 못해서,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영숙이는 왜 옥순이한테 저렇게 집요하게 구나라는 생각이 난 들었거든. 그리고 그런 생각은 아마 여러분들도 조금씩 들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옛날부터 이미 1개월 전부터 나는 솔로 16기 영숙, 옥순, 공개 저격, 여출 불화설, 현재 옥순 근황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었거든. 그래서 참고로 옥순이 같은 경우는 보면 그 재력으로 화제가 된 배우가 아니구나, 출연진이야. 배우가 아니라 잠깐만, 배우가 이쁘다지. 아, 근데 배우처럼 이쁘다니까, 옥순이가. 옥순이가 이뻐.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영숙이도 이쁜데 내가 봤을 때는 옥순이가 더 이쁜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옥순이는 그게 보여. 뭐냐면 기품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고급스러운 거, gorgeous한 그런 느낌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맨 처음에 출연할 때도 막 포르쉐 타고 오고 막 에르메스 버킨백에 이런 걸로 재력으로 난리가 났었잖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눈꼴 시려서 영숙이가 공격을 했던 게 아니었을까, 난 뭐 그렇게 짐작을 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명예훼손이 왜 지금 나오게 됐냐면, 방송은 방송대로 끝났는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영숙이가 뭐 이래저래 인스타 같은 것도 하면 라이브도 많이 하고 소위 말하는 이제 영숙단이라는 팬덤이 생겼단 말이야. 요게 말하는 팬덤은 나처럼 영숙이를 신기하게 바라보다가 팬이 된 사람들이지. <laughs> 이걸 영숙단이라고 하는데, 그거 나와서 얘기하다 보니까 또 거기서도 옥순이 이야기가 계속 나오게 된 거야. 그래서 결국엔 이게 트리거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옥순이가 결국에는 빡쳐가지고 고소를 하게 된 거지. 참고로 옥순이 같은 경우는 팔로가 24만이 돼. 그래서 어씨 이것만으로 내가 봤을 때 영숙이 입장에서 짜증이 나지 않을까. <laughs> 나보다 많으니까 부하가 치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 와중에 우리 맘 중에 맘 오또맘님이 또 팔로우를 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일상생활들이 올라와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입장 표명 한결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안녕하세요, 나는솔로 16기 옥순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부터 하루가 멀다고 매일같이 같은 계속 영숙분께서 방송에서 자기의 안 좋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지금 뭐 우리 라방 녹방 보지도 않았고 궁금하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걸 하루도 빠짐없이 얘기를 하니까 유튜브에 매일같이 자기 이야기가 들어오잖아. 뭐 인스타나 개인적으로. 그래서 왜 본인 얘기만 하면 될 걸 왜 남의 이야기, 그것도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랬다. 여자 출연자 한 분이 부자 만나려고 부자같이 행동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그 다른 여자 출연자가 누군지 찾아보고 전면 명예훼손으로 들어가겠다. 매일 유튜브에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방송도 끝났고 이제 서로 큰 싸움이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그 16기 나는솔로 방송 중에서도 그랬잖아. 옥순이지 너가 나한테 사과해야지. 자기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건 이런 거는 초반에 바로 잡아내야 된다. 가만히 놔두면 방송처럼 이상한 사람 되는 건 한순간이다. 그래서 나는 솔로 16기 프로를 본 시청자분이라면 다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할 거다. 그래서 대형 로펌으로 전면 명예훼손으로 들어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영수 그 옥순이에 대한 이야기들은 뭐 여러 가지 올라오잖아. 요새는 한번 나는 솔로 뜨게 되면 과거 내용들이 전부 다 오체분시 당하면서 올라오게 되는데, 옥순이는 부자인 것 같아. 그 여러 가지가 올라오는데 그냥 부자란 느낌이 있잖아. 그냥 부자란 느낌, 그런 얘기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근데 오히려 그 여자 출연자가 이렇게 부자 만나려고 부자같이 행동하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게 또 그대로 박제가 당해 있더라고. 요새는 말 한마디 잘못하면 다 박제가 다 되거든. 그래서 그냥 다 떠 있어. 라방 장면부터 시작해갖고 저격 장면. 그래서 나도 들어가서 봤거든. 내용은 뭐였냐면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 부자처럼 행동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그 옥순이가 영숙이한테 나중에 뭐 이제 싱글맘이고 힘드니까 나중에 힘든 일이 있으면 한번 연락해라. 내가 도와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적이 있었나 봐, 개인적으로. 근데 옥순이 여기서 또 이제 영숙이가 빡쳐가지고 누가 누굴 도와준다고, 지가 지 힘으로 돈 번 적이라도 있냐고 막 이러면서 <laughs> 나도 우리 부자 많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역정을 내는 장면들이 그대로 포착이 됐거든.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뭐 그렇게 영숙이한테 호의적이진 않아. 옥순이가 선의로 해준 말 저렇게 꼬아들을 수가 있구나. 대박이다. 그리고 우리처럼 사리 판단하는 사람들은 애가 뭐가 잘못된지 알고 쯔쯔하겠지만 아직 사회성이 없고 인성이 미발달된 형성기인 MZ세대들에게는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다. 남규형 네가 책임져라. <laughs> 왜 저런 여자를 섭외한 거냐. 하여튼 남규형 진짜 남PD 왜 이래요 진짜. <laughs> 왜 그래.
<laughs> 아주 그냥 아주 독을 이사회, 그지? 그래서 뭐 그 다음부터 자기가 뭐 이대를 못 간 게 아니라 그냥 안 간 거다. 그래서 대구의 카톨릭대를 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웃기고, 뭐 영숙님 성격이 정상적이지 않고 특이해서 이슈가 된 건데 다른 의미로 뜬 줄 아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어. 그리고 참고로 제가 어제 제 유튜브에 영숙이 이야기, 나는 뭐 나름 귀엽다고 보거든. 근데 올렸는데 요거도 싫어요가 한 좀 많이 붙었더라고. 보통은 좋아요가 한 97에서 99까지 나오는데, 근데 이날따라 좋아요가 80%밖에 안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서 영숙이를 좀 고깝게 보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지, 그지? 그래서 정작 그 옥순이의 인스타그램에 있는 반응들을 보면 그냥 사과하더라도 받아주지 말고 진심으로 뉘실 때까지 그냥 조져라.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다른 데 가서 또 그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뭐 일거수일투족이 다 이렇게 이게 실제로 영숙이가 했던 말은 전부 다 옥순이한테 다이렉트로 들어가고 있었고, 거기에 빡쳐서 옥순이가 고소를 한 건데, 근데 이게 뭐 고소라는 게 사실 그래. 일단은 요게 나는 솔로 갤러리 들어가가지고 내가 일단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지 살펴봤는데 사람들도 조금 신기해하는 반응이더라고. 뭐냐면, 근데 영숙이는 왜 도대체 옥순이를 그렇게까지 싫어하냐. <laughs> 나만 느낀 게 아니라, 그래서 옥순이는 가만히 있는데 왜 맨날 영숙이는 옥순이한테 화가 나 있냐, 이렇게 이게 올라오더라. 개념글로 올라와 있었어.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게 그냥 이뻐서 그런 거다. 질투, 시기, 열등감, 자격지심 그런 거지. 그래서 정상인 시각으로는 이해를 못하는데 영숙단은 그걸 공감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도와준다고 하니까 열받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옥순이는 진짜 부자인데 영숙이는 진짜 부자가 아니라서 그런 거다. 그래서 질투를 하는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거든. 그리고 반대로 그 영숙단의 이야기를 보면 옥순이의 고소는 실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장문의 글을 썼더라고. 그래서 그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 물론 옥순 입장에서는 기분이 많이 나빴을 것 같긴 하다로 <laughs> 시작을 해. 근데 영숙단의 팬덤이 강하고 꺼지지 않아서 서로 맞붙으면 영숙의 이미지를 더 끌어올리는 효과가 일어날 거다. 일종의 전사 이미지. 그래서 뭐 결국에는 그런 거야. 결과론적으로 옥순이 이겼다 하더라도 여론은 옥순에게 호의적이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유로운 방송을 더 이상 못 보게 되니까. 그리고 영숙도 뭐 한두 번 하다 그쳤어야 되는데 계속 재미삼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다. 그래서 대형 로펌도 이런 저질 사건 맞는 거는 잘못하다가 이미지 나빠져서 하다가 중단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해서 영숙이의 편을 들었는데, 좋아요와 싫어요는 거짓말하지 않지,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 반응도 어쩌라고, 잘못했으면 고소를 쳐먹어야지, 랄지 튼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일단은 이게 글쎄 고소까지 갈 일인가라고 했을 때는 이게 근데 고소 말고는 답이 없어. 고소 말고는 답이 없으니까. 그래서 옥순 입장에서는 영숙이가 진짜 좆같겠다라는 글도 올라왔고 <laughs> 입장에서 짜증나는데 이게 고소 말고는 없다니까 진짜로. 이거 말고는 없다는 거야. 그리고 고소는 원래 다 됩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나는 얘기했잖아. 40년 만에 경찰서를 처음 갔는데 네이트판에서 되게 유명한 부산 의사가 있었어. 여자 업어치기하고 잠수 타고 먹튀로 유명한 애 있었거든. 이름도 되게 특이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산에서 의사를 만났는데 이름이 특이하잖아. 한번 의심해볼 필요가 있다. <laughs> 찾아보면 다 나올걸. <laughs> 근데 내가 그 얘기 보고 나는 그 의사를 저격한 것도 아니고 저런 놈들이 한두 명이 아니다. 당하는 너희들도 문제가 있다. 사회의 메시지에 경종을 알리는데 그거 실제로 저한테 명예훼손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찰서 조사까지 받았거든. 그래서 경찰에서는 불송치 처분으로 끝난 거를 또 검사한테 항소같이 한 게 있는가 봐. 그걸 또 찌질하게 또 올렸어. 그리고 자기 이야기 네이트판에 올린 그 여자는 사실 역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법이란 게 되게 희한하다는 거지 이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는 그 며칠 동안 병원 이게 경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짜증이 이빠이 났거든. 야, 씨, 내가 왜 이것 때문에 이렇게 짜증이 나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한번 고소당해서 경찰서 가면 데미지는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미 법원 몇 번 왔다 갔다 한 사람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 그게 경찰서 왔다 갔다 하면 짜증나 그냥. 근데 이거 말고는 어떻게 멈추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끊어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사건은 이제 명예훼손으로 간다고 했고 대형 로펌을 고용한다고 했고 그렇게 되면 영숙이 입장에선 또 짜증이 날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당장 오늘부터는 얘기를 못하게 될 거야. 그건 확실한 효과가 있거든. 그래서 이 싸움에 어반님은 누구 편을 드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나는 물론 영숙이 카와이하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근데 야 이건 옥순이 편 들어야지. <laughs> 나는 옥순이 편이고 잘못했으면 원래 벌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야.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되는 거. 이건 아주 당연한 거야. <laughs> 내가 영숙이를 카와이하게 보는 것과 그리고 이건 좀 약간 다른 별개의 문제고 그리고 내가 어제 영숙이 좀 카와이하다고 얘기했는데 여러 가지 사람들이 어반이 형도 무슨 헛소리야 이렇게 막 루루루 달려있더라고. 근데 내가 잘못 안 게 있더라고. 난 영숙이 나이가 한 30대 중반쯤 되는 줄 알았거든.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야, 저 나이에 저렇게 하면 피부 엄청 좋은 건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건 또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 미안해. 고멘. 내가 좀 잘못 알고 잘못 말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다시 정정을 하도록 하겠는데 그래도 영숙이는 귀여운 거 맞다. <laughs> 알았지? 그래서 아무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참 이런 거 보면 되게 웃기지. 어른들의 싸움이라는 게 참 이렇게 유치하게 갈 수밖에 없고, 그지? 이런 거 보면. 근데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도 없잖아. 맞잖아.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없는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보면서 저 역시도 좀 희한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과연 고소까지 할 일인가라고 했을 때, 근데 고소 말고는 잡을 방법이 없단 말이야. 맞잖아. 그거 말고는 또 없어요. 그게 또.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이러나 저러나 이긴 사람은 우리 편인데 제가 보기에 이거는 그냥 영숙이가 계속 집요하게 집요하게 옥순한테 왜 저러나 <laughs> 싶을 정도로 너무 집요하게 걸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그 대가는 다시 영숙이에게 돌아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튼간에 어반님 유튜브는 옥순님의 편이라고 다시 한번 거듭 <laughs> 강조드리고요. <laughs> 아무쪼록 이제 발 벗고 편하게, 편하게 주무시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우리 귀여운 복돌이의 광속 댄스로, 광속 댄스로, 광속 부리부리 댄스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차!